자, 여기 보면 영주 학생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바다 올- 오늘 주제는 바다 올림이 있는 어, 셈이라고 해요. 오늘은 덧셈을 배울 거예요. 바다 올림이 있는 덧셈은 십이 넘는 수예요. 자, 봐봐요. 칠이랑 오를 더하려면 더하기가 필요하고, 여기서 십이 넘으니까 오를 이렇게 갈아줄게요. 칠이 십이 되려면 어, 삼이 필요하죠? 그러면 삼과 이로 가려주고 칠은 그대로 내려오고 얘네 둘을 먼저 얘네 둘을 먼저 더하면 십이요. 남은 이를 더하면 십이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바다 올림 덧셈이 쉬워져요.
네.